삼천만 원 초과하는 부분이 단독재판부야. 소액재판부 말고 단독에서 받자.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간자 소송에서 소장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소장이 어떻게 작성이 되고 내용의 의미는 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소장 받아보신 적 별로 없으시죠? 소장.
처음 봤어요. 처음 보길 바라네요, 앞으로도.
<laughs> 그렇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막 소장 받으면 이게 뭐야? 막 이렇게 하죠. 소장 내용을 보면은요, 처음에는 이제 원고 인적사항을 쓰는 난이 있고, 그 다음에 피고 인적사항을 쓰는 난이 있죠. 원고의 인적사항은 이름과 본인의 주소지, 대리인이 있으면은 이제 대리인의 정보를 쓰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피고는 피고 이름과 피고의 주소지 또는 피고의 송달 장소를 또 별도로 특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보통 소장 같은 거는 낮에 송달이 되는데 이제 피고가 직장에 다니거나 뭐 경제활동을 해서 집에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낮에 있을 수 있는 송달 장소를 별도로 특정을 해서 거기다가 기재를 할 수 있고 그쪽으로 보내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고 주소지를 모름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소장을 제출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통신사 조회가 들어가거든요. 이거 내가 옛날에 설명했었나 모르겠네, 영상에서. 피고의 휴대폰 번호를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삼사 통신사에다가 이 명의의 이 번호를 쓰고 있는 사람의 주민번호와 주소지를 알려주십시오 하면은 삼사 통신사에서는 그거는 알려주거든요. 그게 나와. 그러면은 상대방의 주민번호까지 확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주민등록 초본을 우리가 발급할 수가 있어요. 피고 입장에서는 막 변호사님 나 정말 나 개인정보 이렇게 노출되고 막 죽고 싶다고 막 그러는 거야. 이래도 되는 거냐고 막 어? 이거 불법 아니냐고 하는데 합법이에요. <laughs> 거의 대부분 거쳐요. 상대방의 인적사항 같은 거는 확보를 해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청구 취지라는 게 있어요. 내가 이 소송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재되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상간소송에서의 목적이 뭐예요? 위자료를 받는 거겠죠. 위자료 돈 아닙니까? 돈. 청구 취지 일 번을 보면은요, 피고는 원고에게 되게 이상하지 않아? 숫자가?
그러게요. 만 원도 뭐예요?
그렇죠. 내가 그거에 대해 설명을 할 거예요. 일단은 삼천만 원 정도의 위자료를 나한테 달라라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겠죠. 근데 왜 삼천일만 원일까? 원고 입장에서는요, 나 일억 해주세요. 일억도 시원찮아요. 그런 입장이죠. 피고 입장에서는 내가 삼천만 원이나 줘야 돼요, 변호사님? 그렇죠. 왜 이게 삼천만 원 정해져 있냐는 몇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위자료라는 것이 배우자와 피고의 부정행위에 따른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서 정해진 금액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청구하고 싶은 대로 금액을 사실은 청구하면 돼. 그럼 일억 청구할 수 있고 이억 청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는 추천을 안 하죠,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이라는 거야. 일반적으로 법원에서 이런 이런 부정행위가 있었을 때 법원 내부 기준에 따라서 위자료가 인정되는 범위가 있다 그랬잖아요. 천만 원에서 보통 삼천만 원 사이로 많이 결정이 된다. 그러면 삼천만 원 이상이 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중에 내가 삼천만 원 청구해서 반 정도 인용되면 괜찮겠다라는 취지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재판부 배당에 있어서의 문제인 거예요. 민사법원은요, 소액재판부가 있고 단독재판부가 있고 합의재판부가 있어요.
소액과 단독은 판사 한 명이 진행하는 재판, 그리고 합의에는 판사가 세 명이 있거든요. 세 명이 다 그 재판을 관할하지는 않고 주심과 재판장이 두 명이 관여한다, 합의한다. 그래서 합의본 거예요. 근데 내가 소장을 딱 집어넣어서 법원에서 각자 재판부로 배당을 해주는데 그 배당의 기준이 되는 게 단독과 합의를 구분하는 기준은 소가가 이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합의부가 재판을 한 거예요. 내가 상대방한테 돈을 빌려줬어. 그래서 그게 이억 오천만 원이야. 그러면 합의부에 배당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상대방한테 빌려준 돈이 일억 오천만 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단독 재판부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단독도 소액과 비슷하게 나눠지겠네? 소가 기준으로 해서. 그게 바로 삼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천에서 삼천으로 옮긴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삼천만 원까지가 소액 재판부야. 그 다음에 삼천만 원 초과하는 부분이 단독 재판부야. 그래서 삼천만 원을 초과해서 백 원을 더 붙인다던가 만 원을 더 붙인다던가 십만 원을 더 붙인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올려서 단독 재판부에서 재판을 받기 위한데, 그러면 왜 소액 재판부에서 받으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소액은 말 그대로 삼천만 원 이하의 사건들을 다루는 재판부이기 때문에 재판이 엄청 많고요. 집중 심리가 잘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판을 할 때 판결문을 판사님이 쓰잖아요. 판결 이유를 기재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냥 결론만 내리고 끝이야. 판결 이유 생략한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상간소송을 제기하는 원고 입장에서는 그걸 원할까요? 내 사건을 판사님이 제발 좀 잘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잖아요. 그쵸? 근데 판결문 받았는데 이유가 설시도 안 돼 있어. 나는 저것들의 부정행위를 명확하게 판결문으로 기재하고 싶다. 이런 취지가 많다고 했잖아요. 상간소송 같은 게. 근데 그게 기재가 생략돼 있을 수 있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던 어떤 소송의 목적이나 이런 거를 달성하기 힘들 수 있잖아요. 내가 원했던 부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애초에 방지하기 위해서 소액재판부 말고 단독에서 받자. 그래서 삼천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청구 취지를 삼천만 얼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자리는 크게 의미가 없다는 거겠죠. 그렇죠? 결국에는 삼천만 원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라. 또 하나는 이 사건 소장 부본 송달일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 비율로 금을 지급하라. 이거 뭐냐? 이자가 붙는다는 얘기예요. 이자가. 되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을 때 돈을 빌려준 날로부터 이자가 발생하죠. 이자 약정을 안 했다고 해도 소송을 갔을 때 반드시 돈을 받는 날로부터 이자가 발생하게 돼 있어요. 상간도 마찬가지인 거야. 상간이라는 거는 부정행위인데 부정행위 불법행위라고 했잖아요. 불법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손해배상 청구의 청구권이 발생하는 거죠. 그쵸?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그때부터 손해가 발생한 것처럼요. 원래는 부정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내가 상대방에 대한 위자료 청구권이 생기는 거고 그때부터 이자가 발생하는 게 맞죠. 근데 그 날짜를 특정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이 상간소송을 제기함으로써 그게 이제 명확히 드러나는 거잖아요. 이 상간소송을 제기해서 소장을 피고야 네가 받아. 이게 송달 부본이에요. 복사본 말하는 거예요. 받은 다음 날로부터 이자가 발생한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피고 입장에서는 판결문을 바꾸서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변호사님, 이거 언제까지 지급하면 돼요? 돈? 그럼 내가 뭐라 그러냐? 이자는 선생님이 소장을 받은 다음 날부터 이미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지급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자가 계속 축적될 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법으로 규정된 이자율이에요. 높죠? 원래 십오 퍼센트였어 심지어.
어, 십이 퍼센트였는데요. 최근에 십이 퍼센트로 작아졌고 큰 금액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냥 연 오 퍼센트로 보거든요. 너는 소송까지 제기하게 된 피고야. 그러니까 높은 이율을 부담을 해라 라는 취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의미로 원금과 이자에 대해서 일 항에서 기재하고 있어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